안녕하세요. 리플스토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미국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의 최고 법률 책임자 폴 그레왈이 토레스 판사가 리플과 SEC 소송에서 리플에 유리한 판결을 내릴 경우 코인베이스는 XRP 거래를 재개할 수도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할 수도 있다. 눈치를 너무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더 크립토 베이직에 따르면 크레왈 CLO는 인터뷰를 통해 다만 판사의 법적 근거, 항소법원의 판결 철회 여부에 대한 코인베이스의 자체 평가 등 몇 가지 조건에 따라 결정될 것이라고 합니다. 많은 것이 법원의 판결에 따라 달라질 것이다. 일부 사람들에게는 만족스럽지 않은 결과가 나올 수 있지만 우리는 상장 기업으로서 연방법원의 소송 대상이 되는 모든 토큰에 대해 신중해야 할 책임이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는 정부 규제 정책을 무조건 따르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으로 생각되고 소송이 리플에게 유리하게 결론 나더라도 상장은 여러 가지 확인하고 하겠다. 뭐 이런 거죠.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상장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약식 판결 결과를 코앞에 두고 있는 상황에서 왜 이런 언급을 하는 걸까요? 소송만 끝나면 바로 상장하겠다. 이 소리를 하고 싶은데 아주 돌리고 돌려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 연준 1648억 달러의 유동성 공급. 실리콘밸리 사태 이후에 한화로 216조 유동성을 은행에 공급했다. 2008년 금융위기보다 많이 사상 최대로 공급했다고 합니다. 2008년 금융위기 정말 끔찍했습니다. 미국은 한번 겪어봤으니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은행 파산 문제에서는 아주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가 모든 예금에 대해 지급 보증을 약속했기 때문에 대형 은행들이 유동성 위기에 몰린 은행에 예금을 하면 이 돈 역시 정부가 보증을 해줘야 하죠. 바이든은 실버게이트 직후에 구제금융은 없다 이렇게 단언했었는데 그로 인해서 사실상 구제금융을 해주고 있다는 비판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 블록에 따르면 해시덱스 최고 경영자 마르셀루 심파이오가 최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를 상대로 BTS 현물 기반 ETF 출시 승인 소송을 제기한 그레이스케일에 대해서 언급하며 비트코인 현물 ETF는 불가피하다. 다만 우리는 규제 당국과 협력할 것이다. 우리는 그들을 고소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는 우리의 최종 목표는 첫 암호화폐 현물 제품을 보유하는 것이다. 목표를 위해서 점진적으로 다가갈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당장은 아니겠지만 현물 ETF, 연내에 ETF 승인이 나려면 우선적으로 그레이스케일 소송이 정리가 되어야겠죠. 승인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crypto 시장의 호재들은 넘쳐나고 있는데 시장에는 전혀 반영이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도화가 먼저 되어야 된다. 이런 분위기로 흘러가고 있고, 제도화가 형성이 된다고 하면 그때부터 쌓여있는 호재들이 연쇄적으로 터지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제도화가 문제다. 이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SEC 리플 소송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죠. 올해 가장 중요한 SEC와 리플의 소송, 이번 달 한번 보자고요. 어떻게 되는지. 잠시 알림사항 전달드리겠습니다. 문자로 숫자 1 보내주시면 저희 정보방 입장과 함께 매매 시그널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 내용 보시는 것처럼 구독자분 스택스 코인으로 수익 100% 내시고 3천만 원 수익을 보셨다고 감사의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 저도 참 기쁘고요. crypto 뉴스 대응 상황 매일 정보방에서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고 매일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 이것만 잘 따라오셔도 수익 보시기 참 쉽습니다. 상단의 연락처로 숫자 1 보내주시면 입장과 동시에 매매 시그널도 같이 보내드립니다. 자, 페드워치 보시면 동결 10%, 25bp 인상으로 89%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보다 동결 가능성이 상당히 낮아졌는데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습니다. 오전에는 한 20% 정도 됐고요. 지금 상황은 다시 10%대로 떨어졌습니다. 특별한 변동사항이 없다고 하면 25bp 인상 쪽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지표 발표를 알아보면 소비자 심리지수, 기대지수 발표가 저녁 8시에 잡혀 있습니다. 정보방에 바로바로 업데이트 해드리니까 저희 따라서 대응하시면 좋겠고요. 비트코인 차트 보시면 큰 상승 이후에 살짝 횡보를 보이다가 오전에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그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 주 목요일 FOMC 회의 이후에 25bp 금리 인상이 나온다고 해서 시장에 큰 영향은 주지 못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오히려 연내 금리 인하 가능성이 불거진다면 다시 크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일단 큰 상승이 나온 후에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이고 하락보다는 상승 쪽으로 무게감을 싣고 있습니다. 현재 전 고점을 터치해주고 있는 상황에서 전고점 3,600만원 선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비트코인 횡보하면서 반등 신호를 보여주고 있는데 알트코인들은 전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시장 변동성이 크다 보니 현재 상황은 눈치 보기 형태로 흘러가고 있고, 일단 하락에 대한 우려는 많이 사그라졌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SVB 파산 사태로 인해 SEC 의장 제롬 파월 의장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급격한 인플레이션 위험이 뒤늦게 인식하고 대응했다는 비판을 계속 받아오고 있는 상황에서 이번 은행 감독도 실패했다. 이번 사태는 쉽게 피해가지 못할 것이라고 대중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미국 의원들과 시장에서는 2018년 공화당이 주도한 중국 금융기관 규제 완화 법안이 연준이 전격적으로 동의한 만큼 SVB 사태에 일정 책임이 있다. 이에 대해서 엘리자베스 위원 상원 의원은 SVB 사태와 관련해 연준을 비판하고 있고 SVB와 같은 대형 은행이 엄청난 리스크를 안고 수익을 높이는 것을 허용한 파월의 조치는 이 같은 은행 실패에 직접적으로 기여하고 있다. 이렇게 지적을 합니다. 하지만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연준의 책임을 어디까지 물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의견이 갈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연준을 자주 비판해온 에런 클라인 선임 연구원을 포함해 일부 인사들은 연준이 감독하는 수백 개 은행 가운데 한 곳을 세부적인 내용까지 파월 의장이 알 수는 없었을 것이다. 이렇게 대변하고 있고, 공화당 의원들도 SVB를 직접 감독하는 샌프란시스코 연방준비은행에 책임을 돌리고 있습니다. 파월 의장은 2021년 초까지만 해도 코로나19 대유행에도 경제를 잘 이끌고 있다는 찬사를 받아왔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부터가 문제였죠. 물가 급등에 대해서 이것은 일시적이다. 이렇게 거듭 강조하다가 1980년대 이후 가장 공격적인 통화 긴축 정책으로 전환을 합니다. 이후 초고속 금리 인상으로 SVB가 보유한 매우 안전한 국채 가격이 급락해버리고 신용경색으로 정보기술 기업들이 예금 인출이 일어난 결과 이번 뱅크런 사태가 발생하게 돼버린 거죠. 개인적으로 파월은 실리콘밸리 파산을 예측하고 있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시 엄청난 돈을 찍어냈습니다. 또다시 전세계 경제를 농락하고 있다. 미국의 권력 비축 통화국의 위협, 절대 무시할 수 없겠지만 점점 사람들이 미국에 대한 신뢰가 떨어지고 있다는 걸 미국은 무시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까지 영상 시청해 주신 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 정보방도 이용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